이어서 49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구성된 국회의 활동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예, 정당별 의석 분포라고 나왔습니다. 총 의석수는 200석인데 그중에서 이제 무소속이 85석, 대한독립 촉성국민회가 55석, 한국민주당 29석, 그 이외에 대동청년당, 조선민족청년당, 뭐 기타 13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어떤 그 의석수, 예, 의원들의 의석수는 약 한 300석 가까이 됩니다. 예. 그럼 200석일 때는 언제였냐? 예, 바로 이제 여러분들 뭐 무소속 보이지 않습니까? 무소속. 예, 무소속. 보이고, 그 다음에 대한독립촉성국민회, 이건 이승만이 이끌었던 대표적인 정당 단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그 김성수가 중심이 되었던 한국민주당, 이런 걸 봤을 때 이거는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었던 1948년 당시에 제헌국회 모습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물론 뭐 이승만의 어떤 그 정당도 있지, 정당 단체도 있지만요, 무소속 같은 경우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선생님, 지금 같은 경우는 선거를 하게 되면 무소속 의원들도 많이 선출이 됩니다만은 무소속이 뭐 거의 절반 가까이 선출되는 경우는 없지 않습니까? 그럼 왜 이렇게 무소속이 많이 선출되냐? 당시 이제 투표에 참여했던 우리 국민들이 이런 당들을 잘 모르는 거예요. 아직까지 그 어떤 민주주의 투표에 대한 어떤 그런 개념 자체가 잘 서 있지 않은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무소속 의원들이 선출이 됐던 겁니다. 자, 이거는 바로 제헌국회에 대한 설명이다. 자, 그럼 제헌국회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들이 보기에서 찾아내시면 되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그러면 기역부터 한번 볼까요? 자, 유상매수, 유상분배를 내용으로 하는 농지개혁법을 제정하였다. 예, 바로 이 제헌국회의 어떤 그 초기의 어떤 그런 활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니은 반민족 행위자 처벌을 위한 반민족 행위 처벌법을 제정하였다. 자, 반민족 행위 처벌법 규정. 바로 이제 우리 민족의 첫 번째 어떤 숙원 사업이 되겠지요. 친일파 처단입니다. 예, 바로 이것도 역시 제헌국회의 어떤 활동의 모습 맞습니다. 아, 기역과 니은 맞습니다. 예, 그럼 정답이 바로 찾아지죠? 예, 정답이 바로 1번이 되겠는데, 자, 그 전에요. 제가 그러면 지금 방금 얘기했던 그 농지개혁법이라든가 반민족행위 처벌법, 여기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 칠판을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어떤 지문이라든가 그 도표를 주고는 이제 찾아내는 건데, 가끔 이제 또 고급 시험에서는요, 단독으로 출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민족 행위 처벌법이 또 단독으로 출제되고요. 또 농지개혁법도 또 따로 또 출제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요 내용들을 반드시 또 살피고 넘어가셔야 된다는 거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도표를 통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민특위, 반민족행위 특별처벌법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메뉴에 이제 반민특위라고 이제 적어놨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면요, 반민족행위 처벌법을 이제 제정을 했고요. 이걸 이제 이행하기 위한 기구가 있습니다. 이행하기 위한 기구. 예, 바로 반민족행위 특별위원회라는 겁니다. 그걸 줄여서 이제 반민특위라고 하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활동은요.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의 친일파 체포, 바로 친일파 처단입니다. 그 목적은요. 예, 친일파 처단이 되겠고요. 자, 근데 하지만 이들이 이제 법률을 제정을 해서 이제 이를 추진해 나가려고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요, 견제가 들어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아이, 친일파 처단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걸 왜 견제해요? 라고 이제 의문을 다실 수 있겠지만, 당시 이제 집권층들, 바로 이 제헌국회 많은 의원과 그의 이제 도움을 받는 이승만 대통령이 바로 이 친일파들과 다 관계를 맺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처단한다라는 건 자기들의 정치적 입지가 좁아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바로 이 친일파 처단에 대한 반민 특위의 어떤 그런 조사에 아주 부정적이고 아주 효과적으로 또 반대해 나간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보겠습니다. 이승만 정부의 방해 공작. 예. 왜냐하면 이승만 정부가 구성하는 대부분의 사람들, 정부를 구성하고 그들 밑에서 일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친일파들과 관련이 있거나 친일파거나 친일파와 관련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이제, 예, 저 처벌법을 통해서 뭐 말 그대로 감옥으로 들어가게 한다면 자기의 정치적 입지가 좁아지니까 이런 것들을 방해하는 거죠. 자, 그와 동시에 역시 친일파들의 방해입니다. 그들은 미군정에 의해서 들어와서는 계속해서 정치적 입지를 쌓아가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그들이 이거를 그냥 가만히 두고 보겠습니까? 자기 목이 날아가는데, 예, 절대 그렇게 두고 보진 않겠죠. 자, 대표적으로 이제 국회 프락치 사건이라고 합니다. 국회 프락치 사건인데 이게 뭐냐면 프락치다, 앞잡이라는 거죠. 앞잡이. 예, 공산당 앞잡이라고 합니다. 반민특위 사람들을 국회의원 중에 반민특위를 주최하는 그 의원들을, 예, 공산당 앞잡이로 몰아간다는 거죠. 예, 국제공산당 앞잡이로 몰아가갖군요. 그들은 말이지, 공산당 앞잡이야. 공산당 앞잡이 말을 믿을 수가 있습니까? 이러면서, 예, 그들은 이제 뿌락치로, 예, 뿌락치라고 하죠. 우리가 흔히 앞잡이들. 예, 뭐 옛날에 일본 앞잡이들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처럼 앞잡이로 몰아간다는 거죠. 예, 뭐 이게 말 그대로 이제 항일 운동에서 이제 이 사람들이 자기가 머리를 굴리는 거예요. 이제 옛날에 이제 우리가 항일 투쟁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제 끝났지 않습니까? 끝난다면 뭡니까? 이제 반공으로 가는 거예요. 공산당 반대로 가는 거예요. 이 머리 계속해서 굴리는 거죠. 예, 그러면서 이제 국회 프락치 사건을 만들었고, 이와 동시에 이제 군경을 동원해서 이제 반민 특위 습격 사건, 예, 이들이 이제 하는 그 기구를 습격을 했어요. 아예 와해시켜버립니다. 예, 깡패들 동원하고 해서요. 완전히 와해시켜버린다. 예, 이를 통해서 이제 반민특위가 제대로 활동할 수 없도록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자, 친일파 청산이라는 민족적 과제 해결에 실패했고요. 대부분 잡혀 들어간 일부 사람들도 결국 나중에 이제 풀려나게 되고요. 공소시효 같은 것들, 예, 공소시효 같은 것도 이제 단축시켜 버려가지고 결국은 이 반민특위의 어떤 활동을 완전히 무산시켜 버립니다. 예, 1년 만에 결국 무산시켜 버리는 이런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우리가 제대로 된 친일파 청산이 이루어지지 않았지 않습니까? 물론 1990년대 초에 친일파 청산을 다시 한번 했었습니다만은 완벽하게 제대로 된 친일파 청산은 아직까지 없었다라는 거. 참 안타깝게 <laughs> 그지없는 부분입니다. 자, 농지개혁 보겠습니다. 농지개혁을 보시면요. 예, 광복 후에 가장 중요한 과제인 건 뭐 마찬가지죠. 예. 이제 모든 농민들에게 농사 지을 수 있는 모든 농민들에게 자신의 땅을 준다. 그들의 땅을 나눠주자라고 하는 거죠. 예. 이제 지주들의 어떤 그런 것들을 다 철폐하자. 지주제 같은 걸 철폐하고 다 나눠주자라는 그런 명분으로 실시했던 게 바로 이 농지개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경에는요, 미군정이 있다는 이 처음에, 광복 이후에 들어와서는 이런 농지개혁에 대해서 상당히 소극적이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또 북한에서는 그런 토지개혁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보고는, 아, 이거 안 되겠다. 우리도 빨리 해야겠다라고 이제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농지개혁법 1949년도에 제정을 하게 됩니다. 49년도에 제정을 해서 이제 실시하고자 했으나 이제 바로 이제 뭐가 터졌습니까? 예, 바로 한국전쟁이 터졌죠. 1950년 6월 25일에 한국전쟁이 터지면서 일시적으로 중단했다가 1957년도에 이제 완전히 완료하게 됩니다. 자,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방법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유상매수의 유상분배입니다. 자, 그러니까 뭡니까? 유상매수라고 하는 건 뭡니까? 자, 유상, 돈을 주고 국가에서 사들입니다. 예, 사들여서 다시 어떻게 합니까? 그게 필요한 사람들에게 돈을 주고, 예, 다시 판매를 하는 거죠. 예, 판매를 합니다. 또 토지를 또 어떻게 파는 거죠. 요게 이제 유상분배, 유상, 매수의, 예, 유상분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북한 쪽은 좀 다릅니다. 북한 쪽은 사회주의다 보니까 뭡니까? 예, 무상몰수라고 합니다. 무상몰수의 무상분배라고 이제 그런 명목으로 했지만, 뭐, 어쨌든 그런 명목으로 진행되지만 우리는 약간 좀 다르게 실시가 됩니다. 그러다 보면서 1가구당, 한 가구당 3정보 이상의 땅을 가질 수 없게 만들어 봅니까? 말 그대로 이제 대농장, 대토지를 소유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여력을 줄여버린다는 거죠. 3정보면 지금으로 치면은 예, 한 9,000평, 1정보가 3,000평 정도 되거든요. 아, 또 평으로 지금도 평 안 하죠. 예, 아무튼 그 정도, 예, 9,000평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상한선이에요. 그 이외 나머지 토지는 어떻게 된다? 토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다 팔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농민들이 분할 납부를 통해서 또 사들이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농지개혁의 의의는요, 경자유전의 원칙이 실현되었다. 좀 어려운 말이긴 합니다만은, 그대로 보시면 경자, 바깔 경자입니다. 그러니까 경자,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유전, 있을 유자에다가 밭전자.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예, 땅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뭐 남의 땅에서 소작농하는 그런 게 아니라 자기 땅에서 농사 짓는, 바로 그게 바로 경자유전의 법칙이라고 한 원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경자유전의 원칙이 실현되었고, 지주제 같은 것들이 이제 완전히 폐지가 되게 된다. 이게 바로 이제 농지개혁의 어떤 그런 의의, 어떤 그 의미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예, 바로 제헌국회에서 예, 추진했던 어떤 활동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49번의 디귿 리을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면요. 공직자의 부정행위를 방지하기 위한 공직자 윤리법을 제정하였다라고 나왔습니다. 아, 공직자 윤리법이라고 하는 건요, 언제 이제 제정이 되었냐? 1981년도에 제정이 되었습니다. 제정이 되었고, 이제 1983년도에 이제 실시가 되는데, 지금까지 약 31차례에 걸쳐서 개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의 핵심은 뭐냐? 바로 이제 공직자가 되거나 아니면 공직 후보자의 어떤 재산을 공개하고, 뭐 재산을 등록하고, 거기에 뭐 공직을 이용한 재산 취득 같은 것들을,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이제 규제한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게 바로 이 공직자 윤리법입니다. 아, 최근에 이제 이 공직자 윤리법이 한 발 더 나아가서 이제 만들어진 법이 이제 뭐가 있습니까? 바로 최근에 이제 많이 이슈화되고 있죠. 김영란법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네, 그 김영란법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공직자들의 뭐 공무원을 포함해서 많은 또 공직자들의 어떤 그 불법 청탁이라든가 뭐 뇌물수수 이런 것들을 금지하는 법률이 바로 이 김영란법입니다. 뭐 말 그대로 이거보다 좀 더 한 발 더 나가서, 예, 공직자뿐만 아니고 거기는 김영란법에는 또 공직자 가족들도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런 것들 다 포함돼 갖고 이제는 재산 등록과 공개 뭐 이런 거에 그치지 않고 불법 청탁을 했거나 아니면은 거기 뭐 뇌물수수, 돈을 좀 받았거나 불법으로 이제 금품을 수수했거나 받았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처벌을 내리겠다. 그 가족까지도 라고 하는 바로 이 김영란법이 이제 제정되기에 이르게 되죠. 예, 그런 거와 이제 같이 연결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리을 민주화 정착을 위한 5.18 민주화 운동 등에 관한 특별법을 제정하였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 민주화 운동, 5.18 민주화 운동에 관한 특별법은요, 1995년도 김영삼 정부 때 이제 만들어진 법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언제냐면요, 1979년 12.12 사태라든가 아니면은 1980년 5.18 광주 민주화 운동에 그를 전후해서 어떤 헌정 파괴 질서에 대한 어떤 그런 처벌법입니다. 이거의 공소시효를, 이거에 대한 공소시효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공소시효 정지, 예. 그들은 이제 1979년 80년이니까 95년도 되면은 이제 공소시효가 끝났거든요. 하지만 공소시효를 정지해갖고 이 시간이 지난 후에도 처벌할 수 있어야 된다. 왜냐? 그들은 우리가 그 당시에 어떤 우리의 헌정을 파괴한 주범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해서 대표적으로 이제 전두환, 네, 전두환, 그 다음에 이제 노태우를 이제 구속시키에 이르죠. 그 위에 이제 밑에 이제 또 많은 똘마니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들까지 같이 다 묶어서 이제 처벌했던 그게 대표적인 그 법률이 5.18 민주화 운동에 관한 특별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바로 국가 기강을 바로잡고 어떤 민주주의를 제대로 정착시키겠다라고 하는 의도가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아직도 그들은요, 예, 그들이 말 그대로 해먹은 많은 어떤 그런 비리와 많은 어떤 그런 금품 수수들 안 내놓고 있다가, 예, 안 내놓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추징금 해갖고 이제 조금 조금씩 내지 않습니까? 특히 전두환, 예, 전두환 전 대통령이라고 불리시는 그분께서 계속해서 지금 현재 그 관련돼서 지금 현재 계속 우리 뉴스에도 자주 이슈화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뭐 잘 아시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은 49번의 정답을 한번 찾아보면요. 아까 얘기했었죠? 예, 기역과 니은, 예, 1번이 되겠습니다.